뜨거운 여름 화재 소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며칠 전 어린 자매들이 화재로 숨진 부산에서 또 참변이 벌어졌습니다. 스프링클러 없는 오래된 아파트에서 불이 나 어머니와 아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. 오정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아파트 창문 밖으로 잿빛 연기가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옵니다. 집에 있던 남성은 사다리를 타고 올라온 소방대원들에게 구출됩니다. 오늘 오후 12시 20분쯤 부산 북구의 한 아파트 2층에서 불이 나 80대 어머니와 50대 큰아들이 숨지고 구조된 작은 아들은 크게 다쳤습니다.
살려달라고 계속 고함을 지르시다가 나중에는 연기가 이제 너무 많이 나니까 이제 갑자기 툭 주저앉아 버리고.
해당 아파트는 2006년 준공 당시 스프링클러 의무 설치 대상이 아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한적한 휴일 거리, 갑자기 날아든 택시가 굉음을 내며 곤두박질 칩니다. 오늘 오전 경기 광주시의 한 도로에서 인도로 돌진한 택시가 난간을 뚫고 5m 아래로 추락했습니다.
저희 차를 찍고 떨어진 거예요. 그 난간은 다 부셔져 있었고 저희 차도 부셔져 있었고 그 영상 보고 깜짝 놀랐죠.
70대 택시기사와 동승자가 다쳤는데 택시기사는 급발진을 주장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부모와 형을 흉기로 살해한 30대 남성이 구속됐습니다. 법원은 도주 우려가 있다며 존속살해 등의 혐의를 받는 A씨의 구속영장을 오늘 발부했습니다.
왜 부모님까지 살해했습니까?
A씨는 지난 10일 경기도 김포시 단독주택에서 부모와 형 등 3명을 흉기로 살해한 혐의로 긴급 체포됐습니다. A씨는 경찰 조사에서 형의 훈계가 지나쳐 홧김에 범행했다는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KBS 뉴스 오정현입니다.